반갑습니다. 1타 강사 김재성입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단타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010-5738-8682로 단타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급등 나올 단타 종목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코인테크입니다. 오늘도 6.61% 수익률에 691만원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번 주도 제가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은 일주일 동안 약 2천만원 이상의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급등 가능성이 높은 당일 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코인테크 보시겠습니다. 최근 테슬라와 벤츠가 배터리를 LFP 배터리로 변경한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강세인데요. 현대차와 기아차도 전기차 모델에 LFP 배터리를 탑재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코인테크는 LFP 전지 설계와 제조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탑 머티리얼의 지분을 50% 보유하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수혜주로 부각이 됐습니다. 차트 보시면 이미 세력들은 차트를 만들고 있었고요. 10월 25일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눌러주는 형태의 캔들을 만들었지만 28,400원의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계속해서 눌러주는 힘은 있는데 지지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고 LFP 배터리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좋았기 때문에 28,400원 밑으로 깨지 않으면 오늘 시초가에 과감하게 매수하라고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매수 사인 드린 시점 기준 급등하며 6.61% 수익을 거뒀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주셔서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시초가에 매수해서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첫 지각 변동이 생겼습니다. LFP 배터리. 기존의 전기차 배터리의 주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던 니켈 양극재 소재의 배터리 분류가 됐었는데요. 이 니켈 양극재 소재의 배터리, 3원소 배터리죠. 이 3원소 배터리에서 이제 LFP로의 변화, 지각 변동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가 테슬라에서 스탠다드 모델에 대해서 LFP 배터리로 전격 다 교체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금 모든 전기차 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고요. 기존에 이제 니켈 양극재 소재의 배터리를 쓰고 있던, 생산하던 국내 기업이 삼성 SDI와 LG화학입니다. 삼성 SDI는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LG화학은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번에 테슬라에서 중국의 배터리 회사죠. 배터리 이제 1등 회사 CATL에서 주로 생산하고 있는 리튬 인산철 LFP의 배터리를 사용하겠다. 갑자기 이렇게 테슬라가 전기차 선도기업인데 배터리를 바꾸겠다고 하니까 다른 후발주자 전기차 업체들도 뭐야, 우리도 바꿔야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방향성을 갑자기 틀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더군다나 갑자기 벤츠에서도, 이 삼각별 벤츠에서도 우리도 그러면 엔트리급 모델에 대해서 LFP 배터리로 교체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왜 갑자기 테슬라랑 벤츠에서 LFP 배터리로 이제 선택을 하냐, 이 이유를 좀 살펴보면요. 기존의 이 니켈 이제 양극재 배터리 같은 경우는 한번 이제 풀로 만땅으로 충전을 하게 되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깁니다. 이게 장점인데, 주행거리가 긴 대신에 이제 안정성에 대한 부분이 계속 문제가 됐었어요. 뭐 리콜 사태도 있었고, 뭐 불이 난다, 이제 현기차에서 이제 전기차 코나나 뭐 이런 것도 리콜이 있었고요. 그 배터리에 이제 불이 나는 사건들이 종종 있었죠. 그래서 이 안정성인 부분, 이제 열 관리에 대한 부분이 좀 문제가 있었었고요. 그에 반해 이 LFP 배터리는 기존의 니켈 양극재 배터리보다는 열에 대해서는 안정성이 굉장히 있습니다. 대신 이제 에너지에 대한 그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 좀 차이가 있고요. 이제 이 전기차 업체에서 주행거리가 짧더라도 안정성, 왜냐하면 리콜이 한번 나오게 되면 굉장히 이 배터리 회사와도 굉장히 이제 그런 분쟁, 싸움, 누가 누구 잘못이냐 이런 걸 따지는 것조차도 소송 자체도 힘들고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또 리콜이 발생되게 되면 전기차 업체에 또 이제 타격이 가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전기차는 아직 시장 선점이 끝나지 않았어요. 시장에서 계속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이 전기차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업체들의 그런 싸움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 어떤 리콜 사태가 발생되게 되면 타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좀 안정성적인 부분을 좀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삼원소 배터리, 이제 니켈 양극재 배터리에서는 굉장히 원자재 가격이 비쌉니다. 이 금속에 대한 니켈, 뭐 코발트 이런 금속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에서도 더 효율적인 LFP 배터리를 선택을 한 상황이고요. 하지만 이 테슬라에서 지금 모든 모델을 다 LFP 모델로 바꾸겠다, 배터리를 바꾸겠다 하는 의지는 아니고요. 일단은 뭐 나중에 추후에는 또 다 바꿀 수도 있지만 현재는 일단 스탠다드 모델만, 벤츠도 엔트리급 모델만 LFP 배터리로 교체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한 겁니다. 이번에 그래서 이 삼성 SDI, LG와 SK이노베이션에서 이 LFP 배터리 사업에 부랴부랴 이제 다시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LFP 배터리 관련주들을 좀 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큰 기업들에서 다시 투자를 시작하게 되면 이 관련주들이 또 부각을 받을 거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고요. 파워넷은 이제 LFP 국제인증 취득 및 배터리팩 모듈 개발업체인데요. 지난 5월에 중국 배터리 셀 전문기업이죠. 이 셀의 원통형 LFP 배터리 모델 전기전자 국제인증 취득하고 배터리 팩 모듈을 이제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제 국내 기업에서는 이 LFP 배터리에 간접적인 게 아니라 직접적인 수혜주라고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차트 보시면 이 6,900원짜리죠. 6,900원짜리를 이 자리를 뚫어주냐 마냐가 굉장히 중요했었는데요. 오늘 이 6,900원짜리를 강한 매수세와 함께 장대 양봉으로 뚫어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어느 정도 이 자리에 안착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좀 기대감을 높여주는 상승 마감이었습니다. 앞으로의 이제 주가 흐름을 예측을 해보면 기존 저항선이었던 6,900원이죠. 이 6,900원과 요 사이 한 6,700원 정도, 이 정도 사이를 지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 정도를 지지를 못 해주고 이 밑으로 이제 빠지게 되면 추가적으로 이제 하락이 더 나올 수가 있어요. 하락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이제 당분간 완성차 업체들의 LFP 배터리 관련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고요. 수급을 한번 보시면 최근 이제 외국인이랑 기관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어느 정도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파워넷 LFP 배터리 대장급 수혜주고요. 제가 파워넷 더 자세한 분석 자료랑 매매 시나리오 준비를 해두었습니다. 저와 함께 파워넷 제대로 한번 공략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주시면요, 제가 파워넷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된 투자 시나리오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 오픈 기념으로 어제부터 10월 마지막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10월 31일까지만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벤트 참여는 10월 31일까지 가능합니다. 이벤트 내용은 11월 이제 주도주 섹터 종목 공개 및 시나리오 공개 이벤트입니다. 제가 한 이틀 밤 새면서 정말 제대로 준비를 해봤고요. 여러분들 10월 달에 급등이 나왔던 주도주 섹터는 어떤 거였나요? 바로 오징어 게임 여파로 K콘텐츠와 전기트럭의 리비안 관련주죠. 그럼 여러분들 11월에는 어떤 종목이 이 시장을 주도를 할까요? 제가 분석해본 결과 두 개의 섹터가 11월에 시장을 주도할 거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이미 최근에 어떤 세력의 강한 수급이 한번 포착이 됐고요. 제가 이렇게 11월 주도주를 정리를 해놨는데요. 퀴즈 이벤트에 참가하신 분들만 이 11월 주도주 이벤트에 참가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퀴즈를 이렇게 준비했고요. 11월 주도주 섹터 종목 및 분석자료 공개 이벤트. 11월 3일에 개봉하는 마블 영화 이터널스에서 나오는 한국 배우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신민아 배우, 2번 마동석 배우, 3번 이정재 배우. 퀴즈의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아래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정답 숫자 보내주신 분들 추첨해서 11월에 급등할 주도주 섹터 종목과 분석 자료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정답 숫자만 문자로 주시면 됩니다. 벌써 이제 10월이 가고 11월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